3명. 2명? 오케이. 뒤쪽에 없죠? 경박사. 나이스. 이게 원래는 이제 말을 되게 많이 하면서 플레이를 하잖아요. 원래 그렇게 하는데 지금 내가 진짜 집중하고 있는 거야. 진짜로. 내가 보통은 아니라거든? 내가 보통 이렇진 않은데 진짜 말이 별로 없어졌다는 건 진짜로 내가 치킨을 먹고 싶다는 거야. 진짜 너무 먹고 싶어. 미치겠어 지금. 남은 치킨 이 치킨. 왜냐 한 판 한 판에 나의 수면 시간이 걸려있어. <laughs> 못 자. 한 명 같이 내렸다고? 나 못 봤는데? 같이 내렸어요? 앞창고에 한 명 내렸어? 아 진짜로 큰일 날 뻔했네. 한 명이 내렸으면 빤쭈런 해야지. 한 명이 내렸으면 빤쭈런. 어차피 제가 이쪽으로 자리를 잡으려고 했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소음기 뮤턴트, 소음기 뮤턴트 아주 좋아요. 뮤턴트 소음기 소리 못 들어봤는데 들려달라고요? 그럼 착착착 소리 나요. 이런 식. 나는 뮤턴트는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소음기 뮤턴트 소리는 되게 깔끔해. 일단 자동차를 구해놓자. 저쪽에 사운드. 이 친구가 나오기 전에 찰스 타고 빨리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다리 존버는 없을 것 같거든요. 보통은 다리 존버를 340 방향에 있는 친구가 하는데 그 친구가 싸우고 있었으면 웬만하면 다리 존버는 없을 것 같습니다. 부탁 좀 합시다. 오케이. 자, 다리 존버 없으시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자리를 빠르게 잡으러 갈게요. 빤쭈런. 키 크는 꿀팁 유전스. 농구 많이 하면 그래도 큰다던데. 스무스. 아, 으악, 흐이, 호호. 스무스. 아, 다시 다시 다시. 스무스. 됐어. 아, 스무스. 오케이.
그거 미안하오. 그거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소. M4 parts가 다 있네 이 친구. 아, 믿는 셈 치고 M4로 가보자. 이거 노핑 들어가야 되겠다. 드링크가 지대로 남아있네. 스무스. 아, 조금만 기다리지. 형이 잡아주려고 그랬는데. 아하. 이거는 딱히 볼 데가 얼마 없어서 미션 걸고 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안 되지. 꿀밤 맞지, 꿀밤. 위쪽에 사람이 있는데 M4 소음기 사운드 계속 나고 있거든요. 위에서 하나 났고 그 다음 여기서 났습니다. 하나 둘, 두 명. 오? 오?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이거는 여러분들, 자, 이거는 죽기 아니면 살기야. 이거는 그냥 운빨이야, 운빨. 이거 어차피 안 올라가면 죽거든요. 아싸리 빠르게 이동을 해가지고 안쪽 자리를 먹을게요. 여기서 존버하는 친구도 가끔씩 있거든요. 조심. 와, 한 대도 안 맞는 거 싫어. 역시 이쪽에 있었어. 못 잡아도 돼, 저 친구는 어차피. 카구팔인가? 왜 자꾸 고개를 내밀지? 스무스. 그래도 다행인 건 뭐냐면 저 친구가 있다는 걸 내가 알고 있잖아요. 그게 그나마 다행인 거야. 자, 여기 자리가 좀 더 나이스죠. 14명. 가깝죠? 걸어오는 친구도 있을 텐데 분명히. 봐봐, 자기장 이렇게 된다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괜찮아. 아래 있는 친구도 다 위로 올라와야 되고. 바로 사망했네. MK14. 일단은 185에 한 친구 있고, 이 친구는 여기 숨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운드가 들리는 것 같지? 뒷각 없죠? 내 방인데 안 죽어요? 저게? 이거는 위로 올라가야 됨. 6명. 근데 위에 친구가 있어가지고 싸울 때 들어가는 게 낫지.
3명. 하나, 둘, 셋. 끝인 것 같은데. 일단 W 한 명, 왼쪽 한 명. 이 친구를 빨리 클리어하면 좋은데. 둘, 셋, 넷. 수류탄 2개.
자기장 걸치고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무조건 돌 뒤에 있지 않을까? 아, 여기 있구나. Nice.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